자, 우리 고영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십 년 경력의 최고의 투자 전문가 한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고영이라는 회사가요, 이렇게 이십이 퍼센트가 넘어가는 이런 주가의 급등세를 딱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이제 고영이라는 회사 얼마 전에 자, 여기에서 이제 뇌수술 로봇 카이메로가 자, 이제 전 세계적 학술지에 게재가 됐다라는 이런 이슈와 함께 주가가 또 강하게 한번 올라왔다가요. 자, 이제 눌림목을 주고 그대로 또다시 주가가 올라가면서 자, 지금 오랜 기간 동안 내려오고 있는 요 우하향 추세를 강하게 돌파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이제 고영이라는 회사가 여기서 새롭게 추세가 만들어지면서 주가가 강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러면서 이제 요 앞에는 전고점 삼만 원까지도 돌파할 수 있는 이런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럼 앞으로 이 고영이라는 회사의 주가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한 번씩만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고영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일단 지금 고영이라는 회사가 주가가 올라가는 데 있어서 만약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게 되면은 별다른 이슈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찾아보시기는 어려울 겁니다. 그쵸? 왜냐면은 지금 고영이라는 회사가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건 이 회사가 지금 갑자기 뭔가 개별적인 좋은 이슈가 나와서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 전체적인 시장의 상황이 지금 이 고영이라는 회사의 주가를 끌어올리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 시장의 전체적인 상황이라는 게 과연 무엇인가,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 일단 고영이라는 회사는 얼마 전에 여러분들 뇌수술 로봇 카이메로 관련해서 이런 지금 모멘텀으로 주가가 올라간 것도 있지만, 원래 이제 고영이라는 회사가 기존에 하고 있었던 요 사업 쓰리디 검사 장비에 대해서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지금 이 고영이라는 회사가요, 이제 기존에 여러분들 돈을 많이 벌고 있었던, 그러니까 매출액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었던 게 바로 자, 이렇게 쓰리디 검사 장비를 생산하는 이런 회사인데, 자, 이게 여러분들 아무래도 반도체 패키징 검사 장비 이런 쪽에 많이 사용이 되죠. 자, 그래서 지금 이 회사의 여러분들 전체적인 매출액을 보시게 되면요, 아직까지도 검사 장비가 여러분들 전체 매출액의 거의 팔십오 퍼센트가량을 차지할 정도로 대부분의 매출액을 차지하고 있어요. 물론 여기 지금 보시다시피 카이메로 같은 여러분들 이런 뇌수술 로봇이 이제 점차적으로 매출액이 조금 조금씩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아직까지는 반도체 검사 장비, 쓰리디 검사 장비 쪽이 훨씬 더 높은 매출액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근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여러분들 우리나라 삼성전자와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 이 양사에 굉장히 좋은 호재가 나왔죠. 뭐가 나왔습니까?
이제 여러분들 구글이 티피유라는 거를 이제 사람들에게, 기업에게 공급을 해주면서 자, 이제 엔비디아 지피유와 함께 여러분들 이 파전으로 지금 에이아이 칩이 딱 이렇게 나뉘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엔비디아가 너무 이제 높은 가격에 지피유를 판매하고 있던 거를 사람들이 이제 아, 못 쓰겠다 하면서 지금 티피유를 쓰겠다라고 하는 기업들이 속속들이 나오고 있고요. 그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대표적으로 메타라는 기업이 이제는 이 티피유를 사용을 하겠다라고까지도 얘기를 했었죠. 그만큼 지금 현재 이제 티피유든 지피유든 에이아이 칩을 생산하기 위해서 더욱더 많은 이제 반도체들이 필요해지게 되는 건데, 어, 결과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 이 티피유나 지피유를 만들기 위한, 어, 고사양의 반도체를 생산할 수 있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고요. 거기에 삼성전자랑 에스케이 하이닉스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우리나라 이 반도체 이사는 더욱더 이제 반도체의 생산량이 많아질 수밖에 없게 되는데, 이 반도체의 생산량이 많아지게 되면 자연스럽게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당연히 이제 거기에 들어가는 검사 장비의 수요도 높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고영이라는 회사가 지금 이제 여러분들 그 뭐 아까 말씀드렸던 반도체 검사 장비에 대한 이런 지금 실적이 꾸준하게 올라가게 될 것이다 라는 걸 생각을 해봤을 때 벌써 이천이십육 년, 이십칠 년도까지 사백억의 영업이익을 또다시 회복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컨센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이미 여러분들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도 요때 당시에 실적을 회복을 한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당연히 요 앞에는 전고점까지는 주가가 올라갈 수가 있는 거고요. 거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뇌수술 로봇에 관련되는 모멘텀까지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당연히 요 앞에는 이 전고점을 돌파를 할 수 있는 거다라고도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 고영이라는 회사 당연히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된다? 계속 꾸준하게 실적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 자, 이런 모습들을 보여줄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고영이라는 회사 당연히 어떻게 돼? 여러분들 지금같이 아직까지 주가가 이렇게 많이 상승이 나와도 저점 구간에 있을 때 우리가 매수를 할 줄 알아야 된다. 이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매매를 끌고 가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고영이라는 회사가 어쨌든 지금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고 있으니까 좀 부담스럽긴 하잖아요. 그럼에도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어떻게 매수 타점을 잡아봐야 되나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대신 그 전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는 이런 종목들도 굉장히 중요한 건 맞지만, 자, 그와 동시에 이제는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도가 거의 끝나가고 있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주식이라는 거는 선반영을 해서 움직이니까 이제는 이천이십오 년도에 무슨 종목이 올라갈까 이런 걸 생각을 할 때가 아니고요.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어떤 종목이 올라갈 것인가를 우리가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그래야 여러분들께서 내년에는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지금 현재 코스피가 최근에 뭐 조정을 이렇게 보여주기는 했지만요. 그래도 아직까지도 거의 코스피가 사천오백에서 오천까지 올라간다라는 이런 전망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아직 한 번의 상승이 더 남아있는 상황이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지금부터 미리 그 종목을 찾아봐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진짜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원익홀딩스만큼 주가가 많이 올라간 종목이 없었어요. 그쵸? 자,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가 어떤 식으로 주가가 올라갔냐면 이제는 이 대시세 종목의 패턴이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요, 이 년에서 삼 년 내내 물량을 매집을 하고 그 매집되어 있는 물량을 가지고 세력들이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렸다라고 한다면은요, 이제는요 순식간에 물량을 매집을 해버려요. 자, 보시면 자, 이 원익홀딩스가 여러분들 여기 보시다시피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갑자기 역대급의 거래량이 터집니다. 그쵸? 그러면서 여기에서 삼, 사 개월 동안 물량을 엄청나게 많이 매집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 순식간에 주가를 끌어올려서 어떻게 됐다? 자, 이제 매집했었던 그 가격 대비 일 년 만에 무려 천이백 퍼센트를 상승을 시켜요. 근데 주가가 상승하는 기간 동안에 모멘텀이 끊임없이 나오고 그 끊임없이 나오는 모멘텀을 이용을 해서 눌림목도 없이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립니다. 그 말은 즉슨 눌림목이 없이 올라가기 때문에 주가가 한번 올라가기 시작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저점에서 미리미리 이런 종목들을 잡아놔야 여러분들이 돈을 버시는 건데, 사실 제가 이제 원익홀딩스는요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나왔던 뉴스가 요거였는데, 이때 메타와 로봇손을 개발을 한다라는 이런 이슈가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이슈를 보자마자 이거는 진짜 역대급의 이슈다라고 생각을 해서요. 자, 어느 정도 눌림목을 줬었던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입니다. 이때 원익홀딩스의 주가의 흐름을 여러분에게 좀 보여드려보자면, 자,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일일에 여러분들 저런 뉴스가 나와서 순식간에 상한가를 기록을 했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주가가 요렇게 눌러주면서 눌림목이 나왔었을 때가 요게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이었거든요. 제가 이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느냐, 원익홀딩스 이제는 슬슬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셔라. 자, 이제 목표가는 그 전에 있었던 전고점 수준 만 구천이백오십 원까지 우리가 잡아봐도 되니까 이 자리에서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여러분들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런 모멘텀을 제가 자세하게 적어 놓았습니다. 그것도 장중에 여러분들께 메시지를 보내드렸어요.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입니다. 자, 그래서 이때 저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께 제가 요 종목을 특별히 알려드린 거고요. 그래서 요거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정말 크게 이제 다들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미리미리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준비를 해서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그냥 요 한 종목으로 주식 농사를 끝내버린 거고, 그럼 이제는 십일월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육 년도에 어떤 종목으로 내가 끝내버려야 되는가, 이거를 이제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자, 그럼 도대체 어떤 섹터에서 대시세가 나올 것인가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바로 요거예요. 이차전지 쪽에서 나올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요, 지금 현재 어쨌든 시장은 에이아이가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에이아이라는 인프라를 계속해서 구축을 하기 위해서는요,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는 이에스에스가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이차전지죠. 근데 여러분들 최근에 뭐 이제 에이아이 관련으로 반도체, 신재생 이런 애들이 모두 다 주가가 강하게 올라갔지만 이차전지 아직도 바닥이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리튬의 가격이 올라가는 걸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되면은 리튬 가격 계속해서 급등을 하고 있어요. 게다가 최근에 여러분들 어떤 이슈가 나오고 있느냐 보시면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오일에 나왔던 뉴스도 있는데, 자 보시면 에이아이 산업이 확대가 되면서 이에스에스가 수혜주다라는 이런 얘기들, 그리고 이제 배터리에서 전력망으로 얘기가 나오면서 십일월 이십사일에도 뉴스가 나왔는데 우리나라만 날린 게 아니에요. 이거 여러분들 지금 모두 다 보시게 되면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일일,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사일, 그리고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일, 지금 모두 다 미국에서조차도 이에스에스에게 투자를 엄청나게 늘리고 있다라는 얘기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이에스에스가 주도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어떤 종목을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제가 바로 요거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아까도 제가 대시세 종목의 특징이 바뀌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바닥에서 역대급의 거래량이 들어오죠. 그런 다음에 지금 여러분들 이제 슬슬 눌림목을 주고 있는 이런 구간인데, 자, 이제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가려고 이렇게 어느 정도 추세를 바꾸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가 물량을 미리미리 매집을 해놔야 내년에 정말 큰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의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라서요. 지금부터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모아 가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종목이 무엇인지 나도 지금 빨리 좀 받아가서 지금부터 확실하게 물량을 많이 모아갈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항상 이런 식으로 링크를 걸어놓고 있습니다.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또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피씨나 티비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은 공일공 삼구삼구 사일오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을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건데요. 자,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 대시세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자, 내년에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요 한 종목 제대로 받아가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한 해를 마무리하실 수 있는 거니까, 자, 여러분들 요번에 이거 망설이지 마시고 확실하게 종목들 받아가셔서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은 맨날 뭐 시장이 올라간다, 좋아진다 이런 얘기들을 나와주고 있을 때 여러분들 소외받지 말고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해 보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종목 분석 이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고영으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고영이라는 회사를 우리가 이제는 어느 정도 좀 매수를 할 필요가 있는 이런 회사다라고 여러분들께 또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자, 그럼 이제 고영이라는 종목을 우리가 어떤 식으로 매수를 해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볼 때, 일단 고영이 여기에서 이제 강하게 또 장대 양봉도 나왔고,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강하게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긴 했습니다. 다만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지금 현재 고영이라는 회사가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나와주는 거래량이 얼만큼인가를 우리가 이제 포커스를 맞춰야 되거든요. 자, 일단 지금 고영이라는 회사가 오늘 주가가 올라가면서 지금 터치를 하는 구간이 여러분들 대략적으로 여기 이만 사천이백오십 원 정도가 되겠는데, 그럼 요 앞에서 이만 사천이백오십 원이 어떻게 형성이 됐었는가 보시면 여러분들 여기에서 매물대가 한번 만들어진 다음에 주가가 쭉 떨어지고, 자, 이제 다시 한번 돌파를 시도를 했었다가 맨 처음에 돌파 실패를 했던 곳이 바로 이만 사천이백오십 원 아니에요. 그만큼 그 말인 즉슨, 자, 요 라인에서의 지금 저항대가 사, 어, 상당히 좀 강하게 깔려있는 상황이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럼 저항대가 이렇게 강하게 깔려있는 상황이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는 지금 이 고영이라는 회사가 요게 예전에 한번 돌파를 실, 어, 실패했고 두 번째 돌파도 실패했었던 요 저항대를 요번에 돌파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거래량이 진짜 여기에는 거래량을 훨씬 더 초과할 만큼의 강한 거래량이 나와줘야 되는데 아직 뭐 그 정도의 거래량이 나오는 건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고영이라는 종목 조만간에 눌림목을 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 말은 즉슨 어차피 이 종목이 여기서 바로 뭐 이렇게 상한가를 또 달리면서 뭐 도망가는 이런, 이런 주가의 흐름을 보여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약간 조금 상대적으로 좀 천천히 고영이라는 회사를 좀 이렇게 따라가 볼 수 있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럼 이제 천천히 이 종목의 주가를 따라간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아, 그럼 이 다음에 이 눌림목이 얼마에서 형성이 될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지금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고영이라는 종목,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 매수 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요거에 대해서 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제가 요 고영이라는 회사의 이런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고영의 분석 자료는요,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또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이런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거라서요. 자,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요 고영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항상 이렇게 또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에 여러분들께서 딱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고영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고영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지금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고영의 분석 자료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고영에 대해서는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오늘 이 이화산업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었는가 요런 것들을 좀 살펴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요. 자, 이화산업의 주가를 보시게 되면은 장 초반에 이렇게 거의 뭐 육 퍼센트 정도로 시작을 했었다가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주가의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을 우리가 이제 장 초반에 제대로 매수를 했다라고 한다면 하루 만에 이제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겠구나라고 생각이 드는 자, 그런 종목인데요. 사실 이제 이화산업이라는 종목은 제가 여러분에게 먼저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던 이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제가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 하나 있는데요. 보시게 되면은 자, 십일월 이십팔일 자, 날짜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자, 보시다시피 제가 이렇게 이화산업이라는 종목을 시초가 매수하셔야 된다라고 여덟 시 사십칠 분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드렸고요. 자, 그래서 저에게 메시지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또 이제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렸다라는 걸 이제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오늘뿐만 아니라 이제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목요일에도 자, 이렇게 종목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십일월 이십칠일 딱 목요일 날짜 보이실 거고, 자, 제가 요 삼현이라는 종목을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오십 분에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자, 그럼 과연 이 삼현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었는가 이런 것도 살펴보셔야 되는데, 자, 삼현이 목요일에 장 초반 이 점 삼 퍼센트로 시작을 했다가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이렇게 종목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꾸준하게 수익을 드리고 있는 텔레그램 방인데, 사실 이제 제가 이 텔레그램 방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이유는 이제 항상 제가 영상을 업로드를 할 때마다 이렇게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상당히 많이 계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께 제가 조금이라도 더 감사한 마음에 도움을 드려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자, 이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와 계시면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꾸준하게 하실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겠는데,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항상 이렇게 브이브이디로 시작하는 링크를 이렇게 올려놓고 있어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렇게 연결이 됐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번에 요 링크 받아가셔서 여러분들께서 이거 클릭을 하시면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가를 제가 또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자, 이제 같이 또 텔레그램방을 같이 보시게 되면은 자, 요런 식으로 권세현님께서 열두 시 사십삼 분에 입장 요청을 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 권세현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건데요. 이렇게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모두 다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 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네요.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내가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꼭 좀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죠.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에 있는 요 브이브이디로 시작하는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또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본, 어, 이렇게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여러분들께서 요 텔레그램방에 꼭 많이들 잘 들어오시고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